쭉 올라가고
오, 네.
다시 뜬 것 같은데.
Go round!
<laughs>
Roll out. 빠르게 roll out. 땡기고 땡기고 땡기고. 아이고. <laughs>
사고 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사고 난 거 아니에요. 얘가 이제 쾅 하고 이제 빨간색으로 변하면 그때는 사고 난 건데, 이 정도면은 그냥 교관이 옆에서 잔소리랑 가벼운 욕까지.
아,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Callsign은 171으로 할게요.
<laughs> 아, 저는 171 불편한데요, 저는.
171으로 하겠습니다. 예.
자, contact.
제가 하면 되나요?
네. 제가 학생 아니죠?
아, 네.
<laughs>
정석타워 항대 171, runway 1, ready for departure.
오케이. 안 들렸나 봐요. 그러면 학생 한 번 더 contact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정석타워 항대 171, runway 1, ready for departure.
상대 171 정석 타워 runway 1 350 and 9er clear for takeoff.
Clear for takeoff, 항대 171.
저희 항상 런웨이를 readback 해야 됩니다.
네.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브레이크 풀었고, 오케이, 엑셀 부드럽게 들어가고, 오케이, center line 제가 유지할 거고, 이쪽에 속도계는 올라가고 40노트, 50노트, 55 되면 부드럽게 당길게요. 오케이, 천천히 조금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stop. 이 정도 nose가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떴어요. 오케이, 그러면 조금 밀게요. 계속 잡고 있으면 비행기 계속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제 쭉 미시면 안 되고, 오케이, 앞에 있는 cowl을 하얀색을 그 앞에 있는 오름에 딱 한번 갖다 대봐요.
네. 네.
조금만 더 올리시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여기까지. 오케이, 좀 올라갔으니까 살짝 밀고, 살짝만 부드럽게. 오케이, 조금만 당길게요. 이렇게 올라가고, 옆에 대륙산, 램프, airport, 기숙사, 숲길 이러면서 <laughs> bank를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오케이, 숲길 abeam 되면은 area clear, 그리고 rolling, rolling해서 저희 rolling 하면서 또 타워 contact 할게요.
네. 네. 정석타워 항대 171, turning crosswind.
상대 171
Report base 상대 171. 오케이, <laughs> roll out.
Report base 항대 171.
뒤에 있는 기역자 거기에 roll out 할게요. 올리시고 지금 조금 높아졌으니까 bank를 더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풀어야 돼요. Bank를 어느 정도 넣었으면은 비행기 더 bank 들어가지 않게 좀 살짝 풀어야 돼요.
아, 네.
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런웨이 쪽으로 가면 이제 타워가 저희 타워한테 혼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타워한테 혼납니다. <laughs> 저희 T자는 저쪽에 있고, 오케이, 앞에 있는 그 T자 보이시죠?
네.
거기에 roll out. 원래 풀게요. 원래 고 오케이, 반대쪽으로 조금 빠르게 풀고 이제 수평선이랑 일치할 수 있게, 평행할 수 있게 좀 빠르게 내릴게요.
오. 네.
아까 손가락 4개였죠?
네.
그럼 여기에 2개 추가해서 이걸 너무 찍어 누르는 거예요.
딱 여기.
네.
여기 좋아요. 이렇게 이제 불기 시작하시고 쭉쭉쭉 풀어야 돼요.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오케이, 3 red. 준비되시면 이제 런웨이 쪽으로 heading 돌리면 돼요.
이제 돌리면 되네.
네, 돌려도 돼요. 이제 차주고, 오케이, 너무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당겨 주시고, 오케이, 4 red. 그럼 roll out. 이제는 좀 급하게 해야 돼요. 오케이, 조금만 올라가고 피치 내릴게요. 런웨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네.
오케이. 자, 이제 조금 풀고 이거 조금 신속하게 해야 돼요. 딱 지금. 지금 유지하면 돼요. 피치가 올라가면 조금만 누르고, 오케이, 내려가면은 조금만 당기고 살짝 오른쪽으로 갈게요. Center line 쪽으로. Center line 쪽 많이 말고, 오케이, 조금만 당길게요. 오케이, 조금만 왼쪽으로 bank. 오케이, 조금만 풀고 <laughs> 조금만 center line으로 다시 갈게요. 오케이, 제가 말하면 땡기면 돼요.
네.
지금이요. 천천히. 너무 빨라요.
다시 뜬 것 같은데.
Go around.
<laughs>
아니요, 살릴 수 있어요. 같이 해요. 오케이, 파워 빼주고. 자, 제가 한 번 더 시도할게요. 저희 4,000피트나 남았는데.
네.
지금이요. 지금이요. 지금이요.
살짝, 살짝 당겨.
지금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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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기다리고. 더 당기지 마요. 더 당기지 마요.
안 당기고 있어요.
더 당겨요. 오케이. 살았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조금만 더 올라가면 수평선 보일 거예요. 이것만 유지하면 돼요. 그리고 앞에 있는 오름 보이죠?
네.
그걸로 가면은 저희 바로 그 upwind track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대로 가시면 돼요. 조금만 반대쪽 풀게요. 오케이. 그럼 딱 고정이 되거든요, bank. 돌면서 이제 섭지코지랑 성산을 보이죠?
네.
거기 roll out 하면 돼요. 네, 누르면서 roll out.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clears throat> 좋아요.
네.
오케이, good. 네, 수평선에서 손가락 4개, 손을 여기 위로 올리시고 옆으로 꺾이시면은, 네, 이제 수평선을 딱 여기 위에 걸쳐야 되거든요.
네.
좋아요. 그리고 bank 들어가면서 만약에 반대쪽으로 조금 잡지 않으시면은 bank 계속 들어가요.
네.
그래서 지금 고도가 엄청 내려가고 있거든요.
네.
오케이, 여기서 roll out 반대쪽으로 조금 더 빠르게 하셔도 돼요.
네.
<laughs> 평행하게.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네. 네.
지금 딱 좋아요. <laughs> 오케이, rolling 쭉쭉쭉 bank 쭉쭉쭉.
좋아요.
오,
오케이, 조금 반대쪽으로 잡고 그럼 bank 딱 고정이 되거든요.
네. 음,
오케이, 앞에 있는 산에 roll out.
오, 네.
좋아요. 이전에 타워한테 정석 타워 항대 164 turning base for touch and go. 그다음 <laughs> 대답하셨겠죠?
어, <laughs> 네.
<laughs> 부터 슬슬 rolling 런웨이 향으로. 오케이, 쭉쭉쭉 쭉쭉쭉 쭉쭉 선에. 오케이, forward roll out, 빠르게 roll out.
오, <laughs>
그리고 저는 엑셀 잡고 있으니까 파워 넣고 쭉 올라가고.
네. 오, 네.
오케이, one right, two right. 그럼 파워 다시 빼주고 이제 아까 저희 손가락 4개를 수평선에서 만들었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럼 이제는 aiming point marking 뭔지 아시죠?
네.
Aiming point marking에서 여기랑 손가락 4개를 만들면 돼요.
아, 네.
한번 시도해봐요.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조금만 오른쪽으로. 그렇죠. 오케이. 다시 왼쪽 bank. 이제는 wings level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조금 높아도 괜찮아요.
네.
오케이. Right bank, right bank, wings level. 그렇죠. 오케이. 왼쪽 bank. 살짝만. 오케이. 지금부터 다시 flare 할게요. 그럼 땡기고, 조금만 천천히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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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고.
천천히.
아이고.
<laughs>
<laughs>
사고 난 거 아니에요?
사고 난 거 아니에요.
그죠?
얘가 이제 쾅 하고 이제 빨간색으로 변하면 그때는 사고 난 건데, 이 정도면은 그냥 교관이 옆에서 잔소리랑 가벼운 욕까지.
아, 아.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